자, 이런 문제 그래프적으로 해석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인 건데, 자, 항상 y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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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걸로 생각을 해보는 거야. 자, y는 ax 더하기 일, y는 bx 더하기 일. 거의 똑같이 생겼지. 공통된 특징이 뭐예요? 공통된 특징이 뒤에 상수가 일이다 이 말 아닙니까? 둘 다 y절편이 일이다 이 말인 거야. 기울기는 뭔지 몰라. 그냥 y절편이 일인 직선이다. 자, 가운데 항을, 가운데 거를 생각해 보면 y는 x 빼기 일분의 x래. 점근선 x는 일, y는 일. 그래서 표준형 한번 만들어 보면 x 빼기 일분의 x 빼기 일 더하기 일로 쓸 거니까 x 빼기 일분의 일 더하기 일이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. 그죠? 그러면 x는 일이라고 하는 점근선과 y는 일이라고 하는 점근선을 그어놓고 그래프 개형이 x는 일, y는 일이 있을 때 여기가 일이니까 이런 식으로 생겼다 이런 뜻일 거단 말이야. 근데 우리 어디만 봐야 돼? 이에서 삼까지만. 자, x에 이를 넣었어. 이 콤마 뭘까요?
콤마 이
이. x에 삼을 넣었어.
콤마 이분의
삼 콤마 이분의 삼. 뭐 이런 걸 찾아갈 수 있는데 우리는 어디만? 얘만 봐야 돼. 그쵸? 얘만. 그러면 이 콤마 이, 이 콤마 이 뭐 이 정도 있을 것이고 삼 콤마 이분의 삼 뭐 이 정도 있다라 대충 생각해서 요 부분만 생각해야 된다 이 말인 거야. 맞지요? 그러면 요래 또 아이씨 이래 잘라가지고 선을 끌까? 요 구역만 생각하자 이 말인 거야. 그때 ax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직선, y절편이라는 것이 일인 직선인데 요 부분에서는 이 함수값 얘들보다는 무조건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뜻인 거야. 그죠? 그러면 요래 끄면 요 부분이 여기보다는 더 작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지. 맞죠? 좀 더 커져도 상관없겠네. 기울기가 좀 더 커져도 상관없겠네. 어디까지 커질 수 있을까? 여기 지날 때까지. 이 점이 뭐라고? 삼 콤마 이분의 일이라고. 그러면 기울기를 생각하면 되니까 여기 영 콤마 일이에요. 영 콤마 일에서 어, 이분의 삼까지. 그럼 x가 삼 커질 때 y는 이분의 일밖에 안 커졌잖아. 그럼 임마 기울기가 육분의 일이라는 뜻인 거야. 걔보다는 기울기가 작아야 임마가 더 큰 거다라고 성립할 수가 있다. 그래서 a라고 하는 것이 육분의 일보다는 작거나 같다라는 의미가 된 거야.
자, 그 다음에는 이제 B 쪽을 볼 건 이제 크거나 같아야 돼. 그럼 이래 쭉 끄면 얘보다는 얘보다는 다 크거나 같다라고 할 수 있잖아요. 여기만 볼 거니까. 그지? 그럼 조금 낮아져도 괜찮은데 어디까지? 요 점을 지날 때까지 괜찮다 이 말인 거 아니야. 이해돼요? 이 점보다는 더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는 성립할 수가 있다. 그럼 이 점의 좌표가 이 콤마 이였어. 안 보이네. 이 콤마 이였어. 그러면 영 콤마 일에서 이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 기울기가 뭐죠? x가 이 커질 때 y 일 커졌으니까 이분의 일. 걔보다는 크거나 같으면 성립할 수 있다 이 말인 거야. 그래서 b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. 자, 이때 뭘 찾아라? A 빼기 b라고 하는 녀석의 최대값을 찾아야 돼. 그러면 a는 가능한 한 뭘 찾아? 큰 거. b는 가능한 한 뭘 찾자? 작은 거. 그래서 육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을 선택하는 것이 최대값이 될 수밖에 없죠. 얼마? 마이너스 삼분의 일. 따라서 일 번.